우리가 믿는 기독교에는 여러 가지 사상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옛날부터 시간을 어떻게 볼 거냐, 시간이 뭐냐, 개인에게 있어서는 인생이고 크게 보면 역사인데, 도대체 시간, 인생, 역사 각 종교마다 사상마다 다르거든요. 기독교는 특색이 시간을 직선적으로 보는 거예요. 힌두교나 불교 이런 동양 종교 쪽에서는 시간을 계속 도는 거라고 봅니다. 순환한다고 봐서 윤회한다고 원으로 보고요. 기독교는 좀 독특하게 직선으로 봐요. 항상 창조가 있고 끝에 종말이 있고, 사람이 태어나면 반드시 죽을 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을 알파라 하고 끝을 오메가라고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시간, 인생, 역사에 대한 관점이에요. 마지막에 종말이 왔을 때 그 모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는 겁니다. 하나는 구원받은 사람은 너무나 큰 기쁨이고 환희고 축복이고 영원한 생명이고 잔치고 뭐 이런 희망의 모습이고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끔찍한, 잔혹한, 두려운 그런 심판의 날이 마지막 모습이다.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 하나님은 모든 인간이 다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구원의 대상, 행복과 생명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좋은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런 종말의 모습을 우리가 느껴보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체험해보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떤 때는 양과 염소로, 또는 뭐 알곡과 쭉정이로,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열 처녀의 비유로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혼인잔치예요. 혼인잔치는 예나 지금이나 신나는 거죠. 결혼식 가는데 뭐 까만 옷 입고 가지 않습니다. 주로 밝고 기쁘고 행복한 모습으로 가죠. 결혼식에 갔는데 음악이나 분위기가 쫙 가라앉아가지고 무슨 장례식 온 것 같으면 안 되겠죠. 희망에 차 있고 풍성하고 아름답고 사랑과 행복이 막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막 기쁜 거예요. 종말의 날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구원의 날은 이렇게 결혼식처럼 풍성하고 행복하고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피터 브리겔이 그린 저 농촌의 결혼 풍경인데요. 결혼식장의 풍경 위의 특징 하나는 먹을 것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결혼식 하는 날은 동네 잔치예요. 모든 사람이 다 와가지고 평상시에 먹어보지 못하던 막 돼지고기에 막 맥주에 막 그냥 전에 잡채에 실컷 먹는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는 겁니다. 이런 날, 이런 날, 이런 기쁨의 날, 이렇게 기대가 되는 날, 그런 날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모습 잔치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우리들을 그렇게 초청하시는 거예요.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구원과 희망의 자리, 그냥 생각만 해도 흐뭇한 자리, 신나는 자리, 마치 결혼식과 같은 그런 잔치에 우리를 초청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거기에 들어가서 함께 그 기쁨과 감사를 누리자는 겁니다. 오늘 열처녀 비유도 기본 바탕은 거기에 깔려 있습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에 독특성은 사람들을 둘로 나누는데 문 안과 밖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문 안에서도 다시 1층과 2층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사실 열처녀는요, 성경에 보면 처음부터 구원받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고 처음부터 미련 곰탱이 같은 구원받지 못한 다섯 처녀 이렇게 있다는 게 아니에요. 10명 모두가 다 괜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비슷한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들처럼 예수님 오실 때를, 신랑 오실 때를 기다리는 거죠. 왜냐하면 신랑이 와야 잔치가 시작되고, 잔치가 시작돼야 음악이 있고 음식이 있고 사랑이 있고 신나고 즐겁고 이렇게 되니까, 문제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시각이 정확하지 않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대림절 기다리잖아요. 성질 급한 사람은요, 오늘 밤으로 오셔야지, 오늘 밤까지 안 오시면 난 안 기다릴 거야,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기다리자. 엄청나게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자. 그래야만 그 기다림 속에서 풍성한 잔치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는 처음에는 비슷했던 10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갈라졌다는 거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예상했고 기대했던 대로 잔치에 들어가서 기쁨과 감사를 누렸지만, 어리석은 5명은 문 밖에 내쳐져서 슬픔과 고통 속에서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다. 그것이 이 내용입니다. 왜 그랬느냐?
기름이 부족했다는 거죠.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오실 때가 언제일지 모르니까 예비로 기름을 풍족히 준비를 했고, 다섯 처녀는 하루치만 준비하면 오실 거야, 분명히 그때 오실 거야 라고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오늘 이 성경을 읽으면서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생각도 해요. 야, 그것 좀 나눠 갖자는데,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렇게 착한 마음씨 가진 사람이 있으면 그 같이 살던 친구들이 좀 나눠달라고 하면 좀 나눠줘서 같이 가야지. 지네 5명만 쏙 가고 5명은 뭐 못 가고, 저런 인간성 가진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어? 뭐 이런 물음. 나는 저런 천국이라면 나는 반납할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지 마십시오. 비유에는 딱 한 가지 초점이 있는 거예요. 포커스가 딱 하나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야기했는 게 아니라 딱 한 가지 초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얘기하신 겁니다. 그것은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풍성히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충분히 준비해야만 이곳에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간 사람들이 2층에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현대식으로 그렸죠. 발코니에 예수님이 나와 있고요. 그 안에 있는 5명의 잔치자리에 들어간 여성들은 이젠 불안도 없고 초조함도 없고 기쁨과 감사와 희망과 평안함만 충만한 그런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의 사실 핵심은 구원받은 5사람이 아니라 구원받지 못한 지혜로운 5사람이 아니라 어리석다고 판정받은 5명의 처녀가 왜 그렇게 됐는지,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반면교사를 삼아야 될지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리석은 5 처녀는 한 번 문이 닫힌 다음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문이 5명의 사람들이 다시 거길 들어가기 위해서 신랑한테 애걸복걸을 합니다. 예수님, 저희가 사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기름을 완전히 준비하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저희도 저 5명처럼 정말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저희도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고서 막 문을 막 두들기고 막 틈새를 찾아봅니다. 그러나 어디를 봐도 문이 다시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은 요만큼도 없이 철저하게 닫혀져 있죠. 어떤 여성 하나는 막 무릎을 꿇고서 막 저희를 받아주십시오. 저희 이대로 버려주면 안 됩니다. 그렇게 사정을 하고 호소해도 한번 닫혀진 구원의 문은, 잔치자리에 들어가는 문은 다시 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처음의 삶과 끝의 삶에 있어서 맨 마지막의 삶이 구원으로 들어갈 것인지 심판으로 들어갈 것인지가 결정되는데, 우리 인생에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기회가 열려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우리가 준비만 하면 누구에게나 다 열려져 있는 것이 구원의 길이고 가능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기회가 다 지나간 다음에 마침내 우리 인생의 종말이 왔을 때, 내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 역사의 종말이 왔을 때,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한 번 결정된 것은, 한 번 닫혀진 것은 힘으로도 능으로도 돈으로도 애걸복걸해도 다시는 회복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맞이합니다. 대림절은 뭐냐면 이렇게 기다리는 저 다섯 처녀처럼, 열 처녀처럼 우리가 모두가 다 진정 제대로 기다려서 오시는 주님을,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로 탄생했었던 그분이 다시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 오실 텐데 그분을 영접하는 것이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기다립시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도대체 기름이란 뭐냐? 오늘부터 이제 식용 열심히 모으면 되는 겁니까? 올리브 기름 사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 오셨을 때 충분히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불을 밝힐 수 있는 기름이라는 것이 뭐냐? 뭘 준비해야 될까요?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과 함께 인권주일 맞이해서 기름의 내용은 인간을 존중한다는 거예요. 인간을 존중한다. 교회는요, 2000년 동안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똑같은 복음을 전하지만 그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강조점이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복음은, 구원의 소식은 그 시대 사람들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고 어떤 상황에 있냐에 따라서 강조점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애굽의 노예로 있던 사람들한테 말씀 전해지는 내용하고 가나안 땅에 풍요로운 생활할 때 전해지는 말씀하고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내용이 다른 거예요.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는 희망과 용기와 믿음을 불어넣어주는 것이고, 평안한 가운데서 나태함에 빠졌을 때는 채찍으로 가는 거예요. 내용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대를 교회는 늘 면밀하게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인은 항상 한 손에 성경을 들고 한 손에 뭘 들어요? 신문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시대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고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2013년도에 한국에서 부산에서 세계교회협의회 10번째 총회가 열렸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는 6억 명을 개신교인들을 대표하는 대표들 한 1000명이 모여서 21세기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은 뭐에 강조점을 둬야 될까? 이 시대에 가장 시급한 문제가 무엇일까? 그런 걸 좀 논의해서 선교의 방향과 내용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 주제가 생명의 하나님, 우리를 정의와 평화로 이끄소서였습니다. 생명, 정의, 평화, 요 세 가지가 오늘날 전 세계에 있는 기독교인들과 교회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가장 핵심적인 복음의 내용이다. 왜냐하면 생명이 위협받고 있고 정의가 사라지고 있고 평화가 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감당하고 있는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을 살리고 정의를 세우고 평화를 만들어 가는데 기도하며 온 힘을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아주 정확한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가 교회가 해야 될 일을 아주 정확하게 요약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100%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것이 다 인간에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 인간을 포함한 모든 존재의 정의, 인간을 포함한 모든 세상의 평화, 이것이 복음의 21세기 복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12월 10일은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지키는 세계 인권의 날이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서 존귀하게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지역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사람들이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세계 유엔에서 12월 10일은 세계 인권의 날로 정해서 이날은 인종과 국가와 언어와 피부색과 문화 모든 차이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다 존귀한 것이라는 것을 다시 되새기는 거예요. 이날이 소중한 겁니다. 이날을 기독교에서는 전적으로 받아들여서 한국교회는 매월 12월 둘째 주일을 인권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오늘 인권주일이죠. 이날을 다시 한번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사람이 얼마나 존귀하고 모두가 다 한 인격체로서 존중받아야 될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오는 시대가 점점 더 가면 갈수록 인간에 대한 존중이 메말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어떤 때는 성별에 따라서, 어떤 때는 어른과 아이에 따라서, 어떤 때는 피부색에 따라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정규직과 비정규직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건과 이유를 붙여 자꾸만 사람들이 사람을 차별하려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뜻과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리나 창녀나 모든 사람들이 다 존중받고 행복하기를 원하셨는데, 오늘 그 일을 감당해야 될 교회가 볼 때 우리 사회가, 우리 세상이 인간을 도구화한다든지 돈의 노예로 만든다든지 죄의 노예로 만든다든지 이런 현상이 심화되기 때문에 이런 시대야말로 인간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런 선교와 복음의 내용을 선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는 지난 12월 6일 날 세계 인권선언일을 앞두고 인권연합예배와 인권상 시상식을 기독교 회관에서 가졌습니다. 이번이 32회째인데요. 32명의 32번의 시상식을 했습니다. 그동안 보면 31번 작년까지 쭉 한 걸 보면요, 한국 교회가 우리 사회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있었다는 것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1987년대 우리나라는 사회에 큰 변화를 겪어요. 87 민주항쟁이라는 큰 변화를 겪는데 그 단초가 된 것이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박종철 고문 사건이죠. 그 고문 사건은요, 철저하게 은폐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한 사람, 그 박종철의 사인을 규명했던 의사, 오연상이라는 의사가 나와서 이거 고문으로 죽은 것 같다, 그렇게 밝힘으로써 이 문제가 도화선이 됐고 그것이 한국 현대사 역사의 흐름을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한국 교회가 1회 오연상 씨에게 인권상을 수여했습니다. 32번 주는 동안요, 한국 역사의 굵직한 사건들, 윤석양 이병의 보안사 사찰이라든지 노근리 미군의 학살이라든지 장갑차로 미군 장갑차 여중생이 죽임당한 것이라든지 쌍용차 노동자라든지, 또 하나 중요한 것은 95년도에 우리 교회가 만든 외국인 노동자의 집이 인권상을 수여를 해서 우리에게 정말 뜻깊은 겁니다. 특별히 이번 시상식이 정말 우리에게 더 의미가 있었던 것은 우리 교회가 앞으로 올해부터 5년 동안 이 인권상 수상금을 우리 교회가 후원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교회와 교인들이 주민교회가 정말로 큰 일을 했다고 그렇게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올해는 32번째 시상식으로 원래 한 명에 줘야 되는데 두 명을 공동 수상을 했습니다. 한 사람은 사또라는 분인데, 사또 노부유키라는 분으로 사실 60년대 70년대부터 일본에서 제일 한국인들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혐오와 차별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한국 사람들한테는 지문을 날인하라고 하고요, 직업도 잘 안 주고요, 차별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본의 지성인 중에, 기독교인 지성인 중에 사또 노부유키라는 사람이 30년 이상 동안 계속 한국 제일 조선인들의 인권을 위해서 노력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한 분 시상을 하기로 했고요. 또 한 사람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서지현 검사. 올해는 정말 가장 한 뉴스가 미투잖아요. 그동안 여성이라는 이름 때문에 남성에게 당했던 성폭력과 성추행 이런 것들이 감히 말할 수 없었는데, 저 현직 여검사가 나타나서 TV에 나와서 내가 위 상관 검사로부터 성추행 당했다는 얘기를 폭로함으로써 예술계, 종교계, 사회계, 시민 모든 사회 다 미투 열풍이 불면서 뭐 부작용도 있었겠지만 한국 사회 전체에 걸쳐서 사회의식을 한 단계 높이는 중요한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을 한국 교회가 당신들의 용기, 인간을 존중하고 인권을 살리고자 하는 당신의 용기에 너무너무 치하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이렇게 격려를 한 것이었습니다. 두 분 다 감동적인 인사를 했는데, 사실 우리가 들을 때 감동적으로 다가왔던 것은 서지현 검사가 수상을 하고 나서 인사말을 했어요. 우리가 한번 인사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 상을 주신다고 연락을 받았을 때 사실 좀 놀랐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모든 종교는 통한다고 생각하는 어떤 기독인들의 눈으로 보면 사이비 신자일 수 있고 제가 가해자의 간증을 그렇게 노골적으로 비난했었는데 참 너그러우신 단체구나 하고요. 고백하자면 사실 솔직히 하나님을 참 많이 원망했습니다. 당신은 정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시냐고, 당신의 정의와 당신의 사랑은 도대체 어디서 찾을 수 있는 것이냐고, 당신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짐만 주신다던데 왜 이토록 감당하지 못할 고통을 주시냐고, 당신이 그렇게 자신의 죄를 알지 못하면서도 회개한다는 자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라면 나는 당신을 외면하겠노라고, 당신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뜻이 있다 믿었는데 도대체 이런 불의와 고통에 당신의 어떤 뜻이 있는 것이냐고 울부짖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저를 외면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실 것이라면 내가 직접 하겠노라고, 내가 직접 정의를 부르짖겠노라고 큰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렇게 큰 소리치고 나온 후 돌아보니 그 모든 순간에 당신이 함께 계셨습니다. 제가 고통받았을 때도, 제가 울부짖을 때도, 제가 큰 소리 칠 때도 그 모든 걸음걸음에 제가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이끌어 주신 당신이 계셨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여전히 저를 비롯하여 많은 피해자들이, 여성들이, 약자들이 고통 속에 있습니다. 스스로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고통을 받고 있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떤 개인 혼자서 그 모든 고통을 다 감당해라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함께 해주고 그 고통을 나누어지고 그 고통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는 몫을 이 공동체에 남겨놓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가분한 상은 피해자들이 약자들의 고통을 함께 하겠다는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이자 간절한 기도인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더욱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의 정의를, 당신의 사랑을 제 입을 통해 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미투 하는 사람이 쉬웠겠어요? 우리야 TV에 많이 나오니까 뭐 스타가 됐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본인이 느끼는 그 조직 안에서 주변에서의 고통은 말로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많이 힘들고 하나님 원망도 많이 했는데 그러나 돌아보니까 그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셨다. 바로 그런 고백을 자기가 할 수 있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인사말이 듣는 사람들 사실은 많이 감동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교회가 더 사회적 약자, 어려움 당하는 사람과 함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기독교는 왜 인권의 존중을 관심하는 걸까요? 왜 교회는 인간의 권리를 세워주고 약자를 도와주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되는 걸까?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딱 한 가지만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고백하는 성경이 바로 인권의 헌장이기 때문이에요. 이 성경 말씀 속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곳곳에 나와 있는 모든 성경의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똑똑하고 잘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열 손가락 깨물어 아픈 손가락, 안 아픈 손가락이 없는 것처럼 좀 약하고 좀 덜 된 우리 그런 사람들을, 그런 자녀들을 더 사랑하는 부모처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오히려 연약한 사람들을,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자녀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인간은 하늘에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우리가 고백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있는 겁니다. 이 내용을, 이 성경의 내용을 우리가 잘 읽고 잘 듣고 잘 생각하고 열심히 실천할 때, 그때 우리들 속에 무엇이 만들어지느냐? 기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합당히 여길 수 있는, 마침내 내 인생의 종말과 또는 역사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하셨을 때 여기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자신 있게 내어놓을 수 있는 기름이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열심히 실천할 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의 그 핵심은 인간의 존중입니다. 인간이 무시되어지는 곳, 인간이 차별받는 곳, 인간이 기계화되는 곳, 인간이 도구화되는 곳, 그런 곳곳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해야 됩니다. 이런 선언을 외치면서 연약한 사람들을 붙잡아주고 힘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갈 수 있는 것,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또 동시에 성서주일과 인권주일을 맞이해서 언젠가 올지 모르는 내 인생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준비한 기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 시대에 가지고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기름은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접하고 사랑하고 그들의 인권을 세워주고 함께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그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뜨겁게 사랑하고 듣고 읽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것에 최선을 다할 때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름이 풍성히 맺어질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